Ayo, what's up? 안녕하세요. 해외 반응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드디어 캐나다로 오게 됐습니다. 사 년 팔천만 달러 대형 계약으로 블루제이스 역사 가장 큰 금액의 계약을 기록했죠. 저는 캐나다 서부 지방에 있어 직관 기회는 자주 없겠지만 블루제이스를 시청할 이유가 생겨서 좋네요. 어쨌든 이 소식에 대한 레딧 야구 공식 홈페이지 팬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댓글이 팔백 개가 넘어 공감순위 가장 많은 반응으로 몇 개 간추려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년 류현진 선수 예상 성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 엔젤스 팬들이 자해 위험에 빠졌어. 속된 말로 LA 엔젤스 팬 자살각. 엔젤스가 게릿 콜 계약도 못하고 류현진 선수 계약도 좀 확실시였는데 결국 투수 보강 못하고 있으니 팬들이, 빡, 팬들이 빡칠 거라는 얘기네요. 그래도 트라웃, 렌돈, 플래처 등 타, 타자 라인이 강해 내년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블루제이 팬들은 축배의 한 잔을 들고 있지. 여기서 eggnog는 크리스마스에 마시는 식전주로 보통 술에 우유, 크림, 설탕, 달걀, 거품을 섞어 만드는 음료입니다. 기념하기 위해 eggnog랑 럼주를 꺼내. 아, 네. 에라이 우리가 R리그 동부 우승할 거야. 근데 또 밑에 뉴욕 팬이 좀 비꼬는 말투로. 그러니까 R리그 동부 지구에 더 큰 투수 영입이 없었으니까 말이지. 네, 여기 뭐 게릿 콜 사인을 했다는 말을 좀 돌려서 말하는 거죠. 근데 또 밑에 토론토 팬이 좀 재치있게 더 큰 투수 사실이야. 류현진 선수의 체격이 게릿 콜 선수보다 더 크니까 사실이라고 말하는 거네요. 아, 네, 여기 우리가 무언가를 해냈어. 누군가 로스앤젤레스 대신 우리를 선택했어. 엔비에이의 카와이 레너드 선수 말하는 거죠. 지난 시즌 토론토 랩터에서 엔비에이 우승하고 LA 클리퍼스로 이적했죠. 어, 내 생각엔 이번 겨울에 자유계약 선수들이 원하는 도착지는 엘에이가 아닌 것 같아. 뭐 다저스랑 엔젤스 까는 말인데 위에 글을 이해를 못해서 이렇게 쓴 거죠. 베이비 류스, 우리가 니, 우린 네가 그리울 거야. 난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건 오직 류. 뭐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의 패러디죠. 아, 또 밑에 그를 잘 대해줘. 한국 몬스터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 아, 여긴 다저스 팬들이 추억에 좀 잠긴 듯한 반응이네요. 그래도 류현진 선수는 다저스와 블루제이 홈색 팀인 파란색, 백색을 계속 입을 것이고 마지막으로 류현진 선수의 홈런도 볼 수 있었어. 일하는 도중 우울할 때 그 홈런 비디오를 다시 찾아보면 저절로 웃게 된다. 베이브류. 뚱뚱한 투수 중 내가 가장 애지중지하는 류현진 선수를 잘 대해줘 토론토. 그래도 맛있는 한국 음식이 많은 곳으로 가 다행이야. 아, 네, 이거는 뭐 양키 팬이 보스턴 레드삭스 까는 글이네요. 레드삭스는 내, 내년 R리그 동부에서 사 위로 끝낼 거야. 여기 보시면 일 위 양키, 이 위 템파베이, 삼 위 블루제이스, 사 위 레드삭스, 그리고 오 위는 볼티모어. 아, 그래도 좀 양심은 있어가지고 오리올스 위에 올려놨네요. <laughs> 토론토 팬이 우리가 무언가를 해냈어. 시접비읍 우리가 무언가를 해냈어. 아, 뭐라도 해서 기쁜 팬이네요. 블루제이스, 블루제이 한국 팬들 사이에서 인기 급증 축하한다. 또 밑에 토론토에도 한국인 많이 있어. 매우 큰일이 될 거야. 아, 캐나다에게 <laughs> 좋은 날이야. 또 밑에 고로 세계에 좋은 날이지. 이렇게 류현진 선수 토론토 블루제이스 이적 소식에 대한 해외 반응을 살펴봤는데요. 게레로 주니어, 캐반 비지오, 보 비셋 등 젊은 선수를 주축으로 리빌딩 중인 블루제이스. 내년 포스트 시즌은 좀 무리일 것 같지만 이, 삼 년 내내 R리그 와카 싸움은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류현진 선수 R리그에서도 호투하길 응원하겠습니다.